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 멤버십 구독자분께서 질문 주신 내용을 가지고 답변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질문 주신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단기로는 목표가 거래량과 목표가를 거래량과 매물대를 보고 정할 것 같은데, 중장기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려볼까 하는데, 자, 일단 이야기 드리기 앞서서 이 목표가라는 것을 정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자, 목표가를 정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그 주식을 사고 파는 사람들, 투자자죠. 네, 투자자들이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식을 사는 투자자들이 싸다고 생각을 하면은 주식은 올라가기 마련이고, 반대로 그 주식을 사는 사람들이 비싸다고 생각이 되면은 주가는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투자자들이 결정하게 되는 건데, 이 투자자들에 대한 주체가 이제 나눠볼 수 있는 게, 우리가 쉽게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는 이제 외인, 개인, 기관으로 나눠지게 되죠. 근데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게, 외국인이던 개인이던 기관이던 결국에는 투자자고 결국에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심리를 알게 되면은 그 주식에 대한 평균 단가, 목표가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찾냐, 목표가를 어떻게 찾냐, 이거를 이제 판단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이제 원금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제 내가 매수했던 가격대죠. 내가 매수했던 단가를 보고 이제 목표가를 찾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비중에 대한 부분입니다. 비중을 보고 이제 가격대를 측정을 해서 매매하는 전략이 있고, 세 번째로는 기간이에요. 자, 여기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첫 번째로 원금에 대한 부분은 무슨 말이냐. 보통 투자자들이 내가 매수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주식을 사겠죠. 그래서 사게 돼서 올라가면은 이제 언제 팔아야 될까 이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하는데, 근데 만약에 내가 산 시점부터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한다면은 사람의 심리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뭘로 바뀌냐면은, 아, 언제 원금 회복이 될까? 언제 다시 한번 더 내가 샀던 매수가로 올라올까? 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이 갖고 있는 심리, 원금 회복에 대한 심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원금이 다시 회복되는 시점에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여기에 대한 심리를 가지고 이용해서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 비중에 대한 부분은 흔히 이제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단기 투자자들, 장기 투자자들 나뉘는데, 이 단기와 장기가 나뉘는 기준 중에 하나가 비중이라는 부분이에요. 좀 감이 오시는 분들도 있겠죠. 감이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뭐냐면은 비중이 크면 클수록 단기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고, 반대로 비중이 낮으면은 장기적인 성향을 가지는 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당연하겠죠. 비중이 크면은 그만큼 1%, 2%만 움직여도 많이 신경이 쓰일 테니까 사고 파는 데 있어서 빨리 움직일 수밖에 없겠고, 비중이 작다 보면은 뭐 10%, 20%가 올라가던 그냥 신경 안 쓰고 냅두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공략을 하는 방법도 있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간은 뭐냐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제 이건 주식 외적인 경우도 이제 모든 공통적인 사항인데, 내가 어떤 상품을 구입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초창기는 굉장히 많이 쓴다라는 거죠. 많이 관심을 갖고 많이 지켜보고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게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거기에 대한 애정도가 떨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내가 매수한 시점부터는 계속해서 차트도 보고 살펴보는데, 이게 한 달, 두 달, 뭐 1년, 2년 넘어가게 되면은 더뎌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는 뭐 10% 올라가던 마이너스 10%가 되던 크게 신경을 안 쓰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단기적인 투자자들이 생기는 이유, 장기적인 투자자들이 생기는 이유로 나눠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는 말은 이 1번, 2번, 3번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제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이 나오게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아까 질문을 살펴보면은 단기적으로 목표가를 설정하는 데는 거래량과 매물대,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차트를 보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단기적으로 터진 구간들을 보면은 과거 거래량이 터졌던 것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이런 시점에서 이제 여기에 대한 거래량이 터진 캔들을 좀 살펴보면 이제 요게 터졌으니까 요거를 기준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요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에 대한 매물대에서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단기적인 측면에서.
근데 이게 지금 아까 이 구간이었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그게 더뎌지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런 게 이제 그 투자자들의 심리적인 변화, 이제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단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되지만은, 그러면 이제 질문 주신 내용, 중장기 같은 경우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중장기 투자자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돼요. 중장기 투자자들의 특징이 뭐예요? 그러니까 재료는 알고 있는데 내가 이제 주식을 사가지고 바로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좀 언젠가는 올라가겠지 라는 생각을 갖고 가느냐, 이 두 가지 차이가 된다라는 거죠. 단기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내가 바로 사는 시점부터 올라가기를 원하는 거고, 중장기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재료는 확실하면은 그냥 매수해 두면은 언젠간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언젠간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갖는 이유가 뭐예요? 내 재료는 확실하고 그러면은 언젠간 이 재료를 보고 들어오는 수급 주체, 즉 세력이 붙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사실 이 언젠가라는 기준이 상당히 모호한데, 언젠가라는 게 뭐 이제 1분기가 될 수도 있고 혹은 1년이 될 수도 있죠. 아니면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좀 리스크 있는 투자가 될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근데 주식이 좋다면은 언젠가는 세력이 붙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목표가를 어떻게 잡는 게 좋냐? 결국에는 세력이 들어왔을 때부터 세력이 언제 파느냐, 그 시점이 이 주가의 맥점이 되는 되겠죠. 왜냐하면은 세력 주체가 주가를 끌어올렸으니까 결국에는 그 세력이 매수를 멈추는 시점 혹은 매도하는 시점이 목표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정할 때는 내 기준으로 정하는 게 아니라 세력이 언제 팔 것인가 라는 기준을 갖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뭐 예를 들어 하나 이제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결국에는 세력 주체라는 게 이제 에코마케팅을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에코마케팅 같은 경우는 세력이 붙은 시점이 2019년도 이때부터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아마 이제 1분기 때 그때부터 이제 세력이 붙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세력이라는 거는 결국엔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보면은 그때 당시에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과연 누가 붙었냐, 이제 이걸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2019년도 초였으니까 2019년도 초에 주가를 끌어올린 수급 주체를 보니까 어디가 붙기 시작했냐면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기관 쪽에서 처음에 매수세가 붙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쭉 올려보니까 주가가 본격적으로 뛰기 시작했을 때 본격적으로 외국인 쪽과 가담하면서 기관 쪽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에코마케팅이라는 게 외국인과 기관의 합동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또 알아야 될 게 우리가 원하는 거는 단일 세력이에요. 세력들이 아니라 단일 세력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저 포함 전부 다 매수를 하면은 이 개인 물량에 잡히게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느 기관, 어느 창구, 그러니까 어느 이제 투자조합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전부 기관 쪽에 잡히게 되고 외국인 쪽에 잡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수급이 붙었다고 한들 어느 단일 세력인지 파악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인맥 넓으신 분들은 어떻게 알게 되냐면은 그냥 내부 정보를 통해서, 자, 어느 창구에서, 그러니까 어느 그 투자사에서 요번에 이 종목 매수한다더라, 이제 그런 소리를 듣게 된다라는 거죠. 요번에 이제 어느 펀드 편입을 할 건데 이 에코마케팅이라는 펀드 추가적으로 편입할 거다. 그러면 결국에는 그쪽에 대한 자금이 붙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정보를 얻는 경우가 있고, 자, 그렇게 얻는 분들은 결국엔 뭐예요? 그 자금이 언제 팔고 나갈지 이제 그런 정보까지 얻을 수가 있게 되면은, 혹은 언제까지 매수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얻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목표가를 정하기가 상당히 쉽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부 정보, 뭐 관계자들을 통해서 얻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이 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고, 결국에는 일반 투자자들이 보기 위해서는 이제 이 공개적으로 나와 있는 자료들을 가지고 유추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일벌 동안 같은 경우는 외국인, 개인, 기관으로 나눠져 가지고 조금 이제 뭉뚱그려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창구별 동향이 되겠죠. 그래서 창구별 동향을 가지고 그 이전에 올랐던 자리 2019년도 3월 달부터 이제 체크를 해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한투 같은 경우는 데이터 기록이 최근 1년까지밖에 기간 조회가 안 되다 보니까 에코마케팅을 가지고 예를 들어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 제가 다른 종목을 좀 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서호전기도 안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다 관심 갖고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관심주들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주전자를 한번 좀 예시로 드려보도록 할게요. 뭐 대주전자 같은 경우는 이전 공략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그 내용을 좀 참고해서 지금 덧붙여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특징적인 구간이 봐야 될 게 이제 이때 당시 오르고 나서 조정을 받고 그 조정받는 박스권을 뚫는 자리, 이제 이 자리가 특징적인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그 자리에 대해서 수급 변화를 좀 보면은 5월달 중순부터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5월 중순 수급 주체를 좀 판단을 해보면은 2020년도 5월 중순에 자, 기관들의 수급 주체가 보이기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일단 뭐 금투, 뭐 보험, 연기금, 투신 이렇게 쭉 붙는 걸 볼 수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창구별 분석을 보면 되겠죠. 자, 창구별 분석을 보는데 여기서 일단 창구에서도 알아야 될 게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이게 창구도 마찬가지로 특정 집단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가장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키움 같은 경우 보면은 요번에 키움에서 7월 1일 날짜에 6천 주죠. 6천 주 정도 순매도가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매수한 주체가 14만 주, 그리고 매도 주체가 14만 9천 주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사실 특정 집단이라고 보긴 어렵고, 그래서 키움증권사에서 거래된 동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참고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동향에서 기관들이 매수를 했고, 그리고 그 매수했던 시점에 어느 창구에서 가장 많은 매수가 들어왔는지 그거에 대한 교집합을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겹치는 구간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구간이 바로 우리가 이제 좀 유추할 수 있는 세력 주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으로 접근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하기 위해서 5월 중순에 좀 붙었던 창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판단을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보다 보면은 이제 많은 부분들이 생겨요. 자, 이제 지금 질문 주신 내용이 목표가를 설정하는 거였다 보니까 그것을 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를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날짜에 붙었던 이제 순매수가 많았던 창구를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예를 들어 지금 DS 창구라는 데서 이제 5월 18일 날 3만 주가 순매수가 들어왔죠. 그러면은 이 창구에서는 3만 주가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되는 거고, <clears throat> 계속 넘겨보면은 5월 중순에 지금 리딩 투자 같은 경우도 이제 5월 중순에 이제 매수가 좀 많이 몰렸죠. 그러면은 이후에도 이 물량이 언젠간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특징적인 창구들을 좀 찾아야 되는데, 지금 메리츠 같은 경우도 보면은, 메리츠 같은 경우는 지금 5월 중순보다 이게 5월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온 시점 이후에 그 순매수가 많이 몰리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메리츠라는 그 투자사의 특징적인 게 있어요. 이제 어떤 조건이 성립이 됐을 때 이제 매수 매도, 이제 프로그램 매매가 많이 들어오는 창구 주체이기 때문에 사실 좀 크게 신경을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좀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은 이제 그 투자 성향이라는 게 있죠. 예를 들어 이제 우리가 일별 창구를 보면은 연기금 같은 경우는 뭐 장기적인 안목을 보고 들어오는 자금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뭐 이제 투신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인 부분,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들어오는 자금들이고, 뭐 이렇게 나눠서 보는데, 이제 그런 것처럼 창구별도 이제 성향들이 나눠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메리츠는 좀 넘기도록 하고, 지금 메릴린치 같은 경우 그렇게 해서 보고, 이게 메리츠도 똑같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봐야 될 게 좀 특징적인 부분들을 좀 보여드려 볼까 하는데, 예를 들어 모간 같은 경우 보면은 지금 주가를 여기 매집했던 구간들, 이제 주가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렸던 구간에 이제 순매수가 계속해서 붙는 게 보이죠. 자, 이런 종목들을 봤을 때, 이런 창구를 봤을 때 많은 물량이 나오는 시점을 체크를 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5월 29일 날짜에 평소에 담았던 매수 물량보다 이제 48,000주라는 큰 물량이 나왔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자별 흐름을 좀 체크를 해보면은 5월 29일 날짜가 자, 이 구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이제 좀 지지 저항을 많이 받는 모습이 나오죠. 이제 아무래도 그 이전에 많은 그 매수 그 주가를 끌어올렸던 매수 주체가 이제 거기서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지와 저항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하나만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창구들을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특징을 잡아나가서 이제 목표가를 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만 더 좀 더 살펴보면은 5월 중순에 순매수가 붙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또 이제 오래 하다 보면은 이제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제가 뭘 보여주고 싶은 거냐면은 아마 이게 수급 주체에서 나올 거예요. 저도 이제 확인을 한 건 아니어서 즉흥적으로 하는 거라 안 나올 수도 있지만은, 지금 뭘 보여주고 싶은 거냐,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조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지금 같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 순매수 쪽에 잡히는 게 많이 잡히는 게 지금 제가 몇만 주, 4만 주, 5만 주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KB증권에서 5월 중순 구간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는 좀 물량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전에부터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순매수가 계속 붙고 있죠. 주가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렸던 시기예요. 지금 보시면은 5월 중순이 지금 여기서 이제 좀 더뎠던 구간이고, 이 양봉, 장대 양봉을 끌어올렸던 구간이 이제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구간, 이 구간. 그 말은 KB증권에서 지금 이 대주전자재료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건데, 지금 쭉 올리다 보면은 제가 어떤 부분을 좀 특징적으로 보고 싶었냐면은 여기서 거래량 터진 구간 있죠. 거래량 터진 구간에서 과연 누가 많이 사고 많이 팔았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보니까 지금 대주전자 재료를 KB증권이 10만 주, 5만 주를 팔았는데 그 날짜를 보니까 6월 19일 날짜 그리고 6월 17일 날짜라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냐 봤더니 6월 19일 날짜가 가장 많이, 지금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은 가장 많은 장대양봉 터졌던 구간에서 가장 19일 날짜에 가장 많은 물량을 팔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다는 말은 이전에 주가를 끌어올렸던 주체가 이제 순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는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공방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은, 그래서 중장기 관점에서 목표가를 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로 수급 주체를 찾는 거예요. 세력 주체를 찾고 그 세력 주체가 어느 시점에 팔 것인가, 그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제 계속해서 수급 창구를 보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창구들을 이제 계속해서 눈여겨보면서 그 창구들이 예를 들어 매수 주체, 세력 주체라는 걸 하나 세 가지를 찾았다. 그러면은 그 세 가지가 전부 다 매도부로 바뀌는 시점에서 이제 적당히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자리 구간에서 이제 기술적으로 접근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신고가를 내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접근하기가 상당히 모호하기 때문에 수급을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보통 중장기 투자를 하는 경우 종목들이 신고가 돌파 이후에 상승이 나오는 게 많기 때문에 결국엔 이런 것들은 수급 주체를 판단을 해서 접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수급 주체만 보고 말씀을 드린 예시를 드렸는데, 이게 사실 또 이거는 또 좀 더 깊숙이 들어가면은 이 외인이나 기관 같은 경우는 단순히 자기들이 뭐 팔고 싶을 때 그냥 물량을 던지는 게 아니라 이제 뉴스를 많이 낸다던가 아니면 리포트를 많이 쓴다던가 그렇게 해서 다음 이 물량을 받아갈 사람들을 모아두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판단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게 종합적으로 보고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라고 딱 설명드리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해서 수급 창구를 보고 목표가를 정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보고 드려봤는데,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이거를 이제 그 카톡으로 답변을 드릴까 하다가 이 내용이 이제 경우의 수가 상당히 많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이야기 드린 게 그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목표가를 정하는 방법 중에 이제 한 가지인 이제 그러니까 실전 투자에 있어서 이게 도움이 되는 이제 한 가지를 말씀이 드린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여러 변수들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물론 이거 말고 이제 FM 정석 방법대로 이제 뭐 연매출 대비 뭐 이제 평균 업종에 대한 기대 수익 대비 이제 이렇게 해서 결정하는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실전 상황에서 현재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그 체감하는 게 상당히 그 폭이 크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후행성 지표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 요거 같은 경우로 해서 실제로 목표가를 정하는데 좀 많은 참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좀 영상 지금 제가 좀 이야기하다 보니까 여러 경우의 수들을 이야기해서 좀 복잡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원래 사실 이 내용이 이제 분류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도 뭐 이제 한두 시간 잡아먹는 그 내용들을 종합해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알짜 내용만 핵심으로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생각을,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린 그 내용들을 가지고 좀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